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유월절을 맞이했어요. 그동안 공생애 사역 3년 반 동안 갈릴리 바다 인근에서 사역을 하시고 이제 유월절이 되어서 이제 예루살렘 성전 있는 곳으로 올라오셔서 제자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당부하시는 고별 설교 말씀을 요한복음 13장에서 17장까지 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이제 곧 십자가에 달려서 대속의 죽음을 선택하셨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의 고난을 받고 죽으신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제 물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믿음의 공동체는 이 세상으로부터 미움과 핍박을 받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으로부터 핍박을 받고 왜 미움을 받을까요? 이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를 믿는 교회는 빛이 없는 불신자들이 볼 때 걸림돌이 되는 그런 그 상황이 되어 공연히 주는 것 없이 미워한다는 거예요. 어둠은 반드시 빛을 싫어하죠. 권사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빛을 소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빛을, 생명의 빛을 가지고 있는데 이 불신자들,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이 빛이 없기 때문에 이 빛이 있는 자와 빛이 없는 자의 관계가 굉장히 거꾸롭습니다. 그래서 이 믿지 않는 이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자들, 또 저와 여러분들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미워한다라고 오늘 본문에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치 지난 정권 때 거대 여당, 더불어민주당, 또 이재명 그 무리가 윤석열 정권이 직무를 할 수 없도록 예산을 제로, 0으로 삭감시켜버리고 또 30여 차례 줄탄핵을 남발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아무런 직무를 할 수 없도록 발목을 붙잡았기 때문에 대통령의 고유 권한인 2시간 만에 끝난 비상계엄, 계몽령이라는 이 비상계엄을 내란의 우두머리로 선전선동하여 동원된 모든 사람들을 구속시키고 또 계엄에 동조한 것에 사과를 하라고 핍박하는 것 같이 이렇게 이 세상은 교회를 미워하고 핍박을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핍박당하는 교회가 어떻게 대처를 해야 이 믿음의 공동체로서 뿌리를 내릴 수 있는가에 대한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 말씀하신 증언, Testimony, 증언이라는 제목으로 예수님의 은혜를 증언하겠습니다. 첫째로 어둠은 빛을 당연하게 싫어하고 미워한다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진리는 또 오래오래 귀중하게 보관하고 유지할 수 있는 것은 그만큼 고난이 뒤따라야 된다라는 것이죠. 고난을 통해서 그 보배롭고 귀중함을 드러내는 것이에요. 우리가 매일 먹는 김치를 하나만 예를 들어봅시다. 한여름에 이제 먹을 김치. 이 먹을 김치는 요즘 먹을 김치보다 더 짜게 소금을 많이 넣어서 간을 해가지고 절여지는 그러한 고난이 있어야 삼복더위까지 견뎌서 김치의 고유의 그 식감을 우리가 즐길 수가 있는 것이에요. 우리 그 영적인 세계에서도 똑같습니다. 원리가 같아요. 세상은 교회인 우리를 미워해요. 흔히 영적으로 세상을 말할 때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는 사탄 마귀의 세력을 이 세상이라고 말을 해요. 이 세상은 불신자들, 사단 마귀의 탈을 쓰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이 세상이다라고 성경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을 잡고 휘두르는 이 마귀를 멸하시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세상은 예수님을 미워하고 증오를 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우리도 미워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복음 안에서 역사가 일어나는 영적인 현장을 마귀는 특별히 대적을 하고 증오를 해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하는 곳에 마귀도 역사를 한다라고 해요. 예수님을 핍박했기 때문에 세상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도 교회도 핍박을 한다는 것이죠. 세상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한다면 교회인 저와 여러분들이 전하는 복음을 이 세상이 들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은 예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핍박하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미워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미워한다고 말씀하잖아요. 18절 봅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예수님 말씀하세요. 19절 너희가 세상에 속하 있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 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한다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 말씀만 봐도 세상이 예수님의 제자들 미워한다는 말씀을 한 번, 두 번 한 것이 아니에요. 7번씩이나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세상에 예수님이 안 계실 때 제자들을 미워한다, 그러니 세상을 조심하라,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그러면 왜 세상이 예수님의 제자들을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미워할까요? 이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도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도 미워한다라는 것이에요. 18절에 세상이 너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라. 예수 말씀하죠. 예수님 지금까지 3년 6개월 동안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 이 세상인 유대교 지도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바리새인들까지 지독하게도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시비를 걸고 미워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마태, 마가, 누가복음, 공관복음서라고 했는데 공관복음서보다 특별히 요한복음에 보면 세상이 얼마나 예수님을 미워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요한복음 2장 또 3장에 넘어 이제 쭉 4장, 5장 쭉 오면서 예수님을 죽인다는 말이 등장합니다. 세상이 예수님을 죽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이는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일 궁리를 하는 것을 한 번, 두 번 말하는 것이 아니라 10번 이상을 말씀하고 있어요. 얼마나 예수님을 미워하면 이렇게 죽일 궁리를 할까? 왜 이 세상에 예수님을 미워하고 죽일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는 잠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묵상해 봐야 돼요. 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일 궁리를 하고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를 미워할까? 그 이유는 예수님이 이 세상의 모든 걸 보시고 악하다고 책망을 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요한복음 7장 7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행사가 악하다고 예수님이 책망을 하니까 책망을 듣기 싫은 세상이 예수님을 미워하고 죽일 궁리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어두움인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았기 때문에 또 예수님과 함께하는 제자들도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도 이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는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요한복음 15장에서 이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당부하신 말씀이 있어요. 열매를 맺으라는 겁니다. 열매. 사랑의 열매, 기쁨의 열매, 또 전도의 열매, 이를 맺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예수님은 예수님으로 비유한 포도나무에 가지로 비유한 저와 여러분들이 붙어 있어야, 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어야 극상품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이 세상이 예수를 믿는 우리를 미워한다고 해서, 불신자들이 저와 여러분들을 미워한다고 해서 이에는 이, 눈에는 눈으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미움으로 죽음의 열매를 맺으면 안 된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오늘 제가 드리고 있는 설교 말씀의 키포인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손가락질하고 미워하고 비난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생명의 빛, 세상의 빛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똑같이 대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요한일서 3장 15절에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형제를, 불신자들도 형제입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요, 살인하는 자는 그 속에 영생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누구를 미워하게 되면 그 안에 구원이 없고 영생이 없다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 오히려 선으로 악을 대하라고 말씀을 하세요. 베드로전서 3장 9절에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믿음으로서의 표적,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의 표적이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고 증오하고 이렇게 손가락질을 해도 우리는 그들을 안고 그들을 위해서 영혼을 구원받으시도록 중보할 수 있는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9절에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심이라. 미워하는 사람에게 복을 빌어주게 되면 그 복을 그 사람이 받지 못할 경우 복을 빌어준 자에게 다시 복이 임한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 빛을 소유하고 있어요. 생명의 빛, 세상의 빛, 이 빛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빛이 없는 이 어둠이 하는 대로 빛이 똑같이 한다라고 한다면 그 빛의 사명은 끝이 나는 거예요. 빛의 사명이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곧 율법이요 선지자다라고 예수님 마태복음 7장 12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그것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사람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다라는 말씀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20절 내가 너희더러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는 말을 기억하라. 사람이 나를 핍박하였은즉 너희도 핍박할 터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도 지킬 터이라. 이 말씀은 우리가 믿음 생활할 때 겸손과 순종 그리고 섬김의 자세가 항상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 곧 예수님은 십자가에 고난을 당하시고 제자들을 떠나서 이제 영원한 생명의 천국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래서 너희가 나를 떠나가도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세요. 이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고 핍박받는 상황에서도 항상 예수님 함께 하신다는 그 위로와 신뢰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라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합을 강조했어요. 예수님과 하나 되는 믿음을 강조하고 있어요. 마치 포도나무 가지가 견고하게 붙어 있어야 좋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과 하나 되어서 세상의 어떠한 고난임에도 담대하게 믿음을 지키고 서로 연합해서 나무와 가지가 하나 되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요즘 이 세상은 우리나라에서 마찬가지지만 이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려고 안달이 나 있어. 유럽을 통해서 또 이렇게 미주 지역을 통해서 전 세계 대륙은 다 차별금지법이 통과되었고 하나님과 적대적인 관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제사장 나라 이 자유대한민국을 마귀 사탄은 삼키려고 지금 차별금지법을 입법하려고 안달이 나 있어요. 이 법을 저지한 1등 공신 부산 세계로교회를 섬기고 있었던 손현보 목사님을 구속시켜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주 토요일과 일요일을 광화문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전국에 모여든 성도들을 모아놓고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애국운동을 펼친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님을 이번에 네 번째로 구속을 시켰어요. 이렇게 세상의 사람들은, 세상의 언론은 이런 애국운동을 하는 교회를 증오로 미워하는 거예요. 핍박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 죽은 듯이 가만히 있으면 되겠느냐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시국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뜨거운 행동하는 기도 제목을 우리에게 이 시국이 주었을 만큼 이 나라의 자유대한민국으로서 마지막 때 제사장 나라로서 서갈 수 있도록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2014년 4월 16일 날 안산에 있는 단원고등학교 수학여행단을 태운 세월호, 여러분 다 기억하실 겁니다. 세월호가 진도 앞바다에서 파도에 휩쓸려 좌초가 됩니다.
그때 세월호에서 방송하기를 승객 여러분, 움직이지 말고 객실에서 가만히 가만히 있어야 합니다. 가만히 있으라고 방송을 했어요. 움직이면 배가 더 기울어진다는 방송에 대다수 학생들과 선생님들 그리고 일반인 승객들은 가만히 선실에서 갇혀 있다가 그대로 거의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기울어져가는 배에서 탈출한 학생들, 일반인들, 또 세월호 선장을 맡았던 이 준석이는 속옷 차림으로 탈출해서 구조된 것을 우리는 TV 영상을 통해서 생생하게 보았어요. 그러므로 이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고 핍박을 받는 교회가 가만히 있으면 되겠느냐 이것입니다. 자유대한민국이 기울어져가는 이 시국을 하나님께 맡기고 전심으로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 우리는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21절에서 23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을 인하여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니라. 내가 와서 저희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성도가 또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평안하게 정말 다 좋은 믿음 생활이 되리라 라고 생각한다면 이것은 처음부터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희생제물로 대속의 죽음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이제 곧 죽으시는 그 예수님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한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지 않고 미움당하지 않고 핍박당하지 않고 믿음 생활을 없는 것이에요. 빛과 어둠은 항상 공존하지만 삼극으로 살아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를 믿고 따르면서 핍박이 없이 잘 되기만 바라고 평안하게 바랄 수 있는가 이것이죠. 그럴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저도 불신자의 가정에 7남매에서 장남으로 태어났어요. 불신자의 집에서 장남으로 태어났어요. 가장 먼저 제가 예수님을 우리 가정에서 믿었습니다. 근데 믿지 않는 형제들로부터 시기와 비난이 들려왔어요. 어떻게 부모님의 제사도 안 드리고 장남이 그렇게 교회에 빠져서 산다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이런 과정을 저는 믿음으로 견뎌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저의 가정의 이 믿음을 보시고 저의 이 믿음을 인정해서 축복해 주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기독교 2000년의 역사를 돌이켜보아도 기독교는 핍박과 고난을 겪어왔습니다. 세상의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려고 재판했을 때 예수님을 믿었느냐 안 믿느냐 그 이유 하나였어요. 예수를 믿는 그 이유로 순교를 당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11명 모두가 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세상에서 미움을 받다가 순교를 당했어요.
우리나라 초기 기독교인들도 140, 50년 전에 다 세상 사람들로부터 핍박을 받았습니다. 일본의 식민지 시대에도 6.25 전쟁 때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 하나로 수많은 성도들이 순교를 당했어요. 오늘날에도 탈북자들이 중국에서 북한으로 귀환될 때 당연히 우리나라에 들어온 사람들이 한 3만 명이 되지만 또 세계로 흩어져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또 잡혀가지고 중국에서 잡혀가지고 다시 귀환됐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느냐 안 믿었느냐, 믿었다라는 그 말을 들은 순간 가차없이 죽인다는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또 지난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할 때 가장 많은 핍박과 미움을 받았던 것이 바로 교회였어요. 교회. 제가 교회를 개척하고 한 달이 되자마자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했어. 그때부터 구청의 직원들이 2명씩 매주마다 와서 체크를 합니다. 몇 명 모였습니까? 온도 체크는 했습니까? 이렇게 매주마다 교회에서 밥을 먹으면 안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1년 가까이 이렇게 교회가 미움을 당하고 핍박을 당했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승리의 오늘의 예배로 영광을 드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언하라 말씀합니다. 26절 7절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교회인 우리를 이 세상이 미워하고 핍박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담대한 믿음으로 서로 사랑의 열매를, 서로 믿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신 선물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로부터 우리에게 보낼 보혜사 성령님을 임마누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보내주셨다고 말씀하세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교제와 영광의 풍성함을 누릴 수 있도록 성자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어요. 성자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부터 성령을 받아서 성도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성령님은 교회 전체의 영이지만 특별히 개개인 저와 여러분들에게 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할 수 있도록 밝히고 또 깨닫게 하는 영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요한복음 14장 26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걸 가르쳐 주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신다고 말씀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생각나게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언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임마누엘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님을 구하시고 성령님을 찾으시고 성령님을 두드려서 성령의 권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야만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자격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좋은